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게임부산입니다. 오늘은 소닉의 아버지 나카유지가 개발한 밸런 원더월드를 한번 해볼 텐데요. 재미가 있다 없다 말이 많지만 저는 이 게임이 커플 플레이가 특화되어 있다고 보고 생각을 했었는데 대부분 사람들이 혼자서 해보고 재미가 없다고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커플 플레이의 개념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가보겠습니다. 커플은 한 명이 카메라 앵글을 조정하고 나머지 하나는 그냥 쭉 움직이는 거거든요. 그리고 둘이서 같이 있으면 황금색으로 변하면서 똑같이 조정이 됩니다. 자, 로딩이 되고요. 자, 본격적으로 이제 보여드리겠습니다. 커플 플레이에 대해서. 여기는 3막 1스테이지. 이렇게 둘이서 붙어 있으면 황금색으로 변하고요. 한번 떨어져 볼게요. 이렇게 떨어지면 각자 한 번씩 점프할 수 있습니다. 그죠? 이게 흔히 사람들이 점프밖에 없다는 이 게임의 특징이고요. 자, 붙어 볼게요. 그럼 어떻게 되는지 잘 보세요. 자, 어떻습니까? 2단 점프가 됩니다. 그렇죠? 커플 모드에서는 두 가지 스킬이 합쳐지기 때문에 훨씬 쉽게 넘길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싱글 플레이로 하는 거랑은 완전 게임 양상이 다릅니다. 그래서 평소에 못 가는 것들도 쉽게 갈 수 있어요. 한번 해볼까요? 자, 요 위에는 일반적으로 못 가는데, 자, 합치면 아이고, 약간 이런 식으로 됩니다. 제 파트너가 잘 못하네요, 타이밍을. 대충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그러면 우리가 여기는 거미로 변해야 갈 수 있는데, 자, 우리가 일반적으로 여기 갈 수 없는 길인데 2단 점프를 해볼게요. 자, 이렇게 갈 수 있습니다. 그렇죠? 이러면 갈 수 있는 길의 양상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난이도가 완전히 다른 게임이 돼버려요, 2인용을 하게 되면. 그리고 한 사람이 이제 거미로 변하면 이렇게 뒤에 등에 태우고 갑니다. 이렇게. 그죠? 그러면 이 협동 플레이에서 여러 가지 양상을 만들 수 있고, 이렇게 제가 등에 탔죠. 보시면 저 뒤에서 빙글빙글 이렇게 조작도 됩니다. 그리고 이 게임의 특징이 뭐냐면, 이 게임 특징이 시야를 위로 볼 수가 없어요. 위로 못 빠집니다. 아날로그 패드를 위로 당겨도 안 빠지는데 밑으로는 다 봐져요. 이게 이 게임의 특징이거든요. 자, 가봅시다. 그래서 시야 밑으로 보면 높은 곳에 항상 올라가야 돼요, 이 게임은. 그래야 맵 전체를 볼 수가 있어요. 그러면 못 먹었던 곳들도 이제 숨겨진 아이템 같은 걸 볼 수 있겠죠. 이런 것들도 마찬가지고.
등에 태우고 가는 겁니다. 한 사람은 시점을 이렇게 움직일 수 있어요. 한 사람은 캐릭터를 움직이고 옆으로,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가주세요. 그래서 두 사람이 다 능숙하게 플랫포머 게임을 할 줄 안다면 정말 빠르게 게임이 클리어가 됩니다. 스테이지 자체가 우리가 나카유지 게임은 흔히 소닉 시리즈도 그렇고 타임 어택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 게임은 싱글 플레이로 하는 거랑 커플 모드로 하는 거랑 타임 어택 속도가 달라요. 그래서 커플 모드로 하면 게임 양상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스테이지를 굉장히 빠르게 클리어할 수 있습니다. 보세요. 이렇게 하면 걸리죠. 근데 커플로 해서 뛰면 2단 점프, 2단 점프로 올라갈 수 있습니다. 자, 내려서 다시 합체. 이게 두 사람의 합이 잘 맞아야 돼요. 아, 죽어버렸네. 자, 다시 해볼게요. 이게 두 사람 다 실력이 좋아야 됩니다. 한 사람이 실력이 안 좋으면 의미가 없어요. 둘 다 잘하는 사람이 하면 진짜 고속으로 클리어 가능합니다. 타이밍에 맞춰서 최고 높이에서 한 번 더 뛸게요. 정말 안 되는군요. 같이 하시는 분이 실력이 없으시기 때문에. 이렇게 한 분이 못하면 완전히 의미가 없습니다. 이게 둘 다 잘해야 됩니다. 게임을. 대충 어떤 느낌인지는 아시겠죠?
자, 여기서 2단 점프로 가볼게요. 그리고 이 게임의 특징 중 하나가 뭐냐면 또 이렇게 아래로 보면 숨겨진 길을 평소에 못 가는 곳을 갈 수 있습니다. 이렇게 무조건 아래로 봐야 됩니다. 항상 제일 높은 곳으로 올라가서 아래를 보고 길을 찾는 게임입니다. 이 의외로 귀찮을 수도 있는데 이런 곳에 숨겨진 길이 있어요. 잘 보시면 저 밑에 숨겨진 길이 있죠. 자, 이거는 평소에는 볼 수 없는 길인데 밑으로 가는 길이 있어요. 이렇게 이런 숨겨진 길이 의외로 많습니다. 이 게임은. 여기 원래 보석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보면 위로는 안 봐지고 밑으로는 봐지고, 그래서 이 게임은 항상 커플 모드로 가장 높은 곳에 먼저 올라간 다음에 밑으로 보고 맵을 파악하고 그 다음에 숨겨진 아이템 같은 걸 먹는 그런 컨셉이 되겠습니다. 자, 저기도 아마 올라갈 수 있겠지만 쉽지 않겠네. 자, 여기가 첫 스타트 지점인데 처음에 봤을 때는 앞으로 가는 것만 보이지 숨겨진 길이 안 보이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위에서는 숨겨진 길이 보이고 이 숨겨진 길을 찾는 요소들이 많기 때문에 이런 걸 하나씩 찾아가는 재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 번 플레이로는 이걸 알 수가 없고 여러 번 반복했을 때 이걸 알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불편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런 것 자체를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게임을 할 때 숨겨진 길을 찾아본다든지, 이렇게 보면 막 사라지죠. 다시 나옵니다. 이렇게 마음이 안 맞으면 게임이 안 돼요. 마음이 잘 맞아야겠죠. 이렇게 마음이 잘 맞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렇죠. 앞으로 붙어야 탈 수 있겠죠. 능숙한 사람이 움직이면 금방 할 수 있을 겁니다.
자, 빨리빨리 진행해 봅시다. 그래서 수많은 비밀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 하나씩 찾아가는 재미도 있어요. 이게 게임 자체가 설명이 없기 때문에 시각적으로 확인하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자, 그러면 클리어를 하도록 할까요? 아까 못 갔던 곳이죠. 뭐 하세요? 거기서. 이게 한 사람만 시야에 잡히기 때문에 한 사람이 시야에서 없어지면 이렇게 힘들 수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그냥 클리어 해보도록 하죠. 이렇게 보면 뒤에 숨겨진 길도 있죠. 이렇게. 어휴, 딱 보면 그냥 못 지나가니까 2단 점프 해볼게요. 그렇죠. 자, 이렇게 하는 겁니다. 자, 이게 2단 점프로만 이렇게 지나갈 수 있어요. 작은 문을 통과할 수 있다고 돼 있죠. 작은 문이 어디 있는지 한번 볼까요? 아, 아까 거기 작은 문이 있었죠. 기억났다. 작은 문. 여기, 여기. 분리해서 작은 문. 그렇습니다. 바로 이렇게 해서 숨겨진 곳을 들어올 수 있죠. 열쇠도 없고, 예, 둘이서 하면 할 수 있는 것들이 상당히 많아집니다. 의외로. 그래서 이 정도까지 하고, 자, 마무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그 외에서 Teams area로 가기. 그러면 몇 개 더 먹은 것들 나오죠.
그래서 보면 한 캐릭터당 의상을 3개를 가지고 있고, 두 캐릭터면 6개 의상을 가질 수 있고, 그리고 조합하면 2단 점프도 되고 스킬 조합도 됩니다. 그래서 다양한 플레이 방식, 그리고 좀 더 코스를 빠르게 클리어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나카유지 게임이 옛날부터 코스 만들기 게임이었거든요. 플랫포머 게임이면서. 그래서 이 게임도 커플 모드를 하면 최단축 타임 어택 코스를 만들 수 있어요. 아마 그런 영상이 조만간 많이 올라오게 될 것 같아요. 물론 지금은 저평가되고 있는 부분이긴 한데 꼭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 커플 모드로 이 나카유지 게임 소닉 어드벤처라든지 이런 걸 많이 해보셨던 분들은 꼭 커플 모드로 최단축 코스 클리어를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상 게임부산이었습니다. 밸런 원더월드, 저는 좀 깊이가 있는 게임이라고 생각하는데 많은 리뷰어들이 너무 저평가를 해주셨기 때문에 스스로 테스트를 좀 해보고 이렇게 영상을 남깁니다. 게임을 약간 심도 있게 하시는 분들은 요거 꼭 한번 새로운 재미를 느낄 수 있는 부분이니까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타임 어택 코스 꼭 한번 도전해 보세요. 이상 게임부산이었습니다. 자, 이 정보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